그래서 앞으로 이제 노후에 가서는 한번 그렇게 좋지 않아. 행복아. 내가 남들 앞에서 정말 내가 내 자존심.
반갑습니다.
예. 어, 보자마자 어쩌서.
그래요. 사실 오늘도 계속 이어서 신점 콘텐츠를 진행을 할 건데요.
네.
어, 오늘도 제가 한 분의 생년월일을 가져왔어요.
예.
그래서 생년월일만 보고 느끼는 점을 그냥 신점으로 그냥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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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사람 몰라. 게 어쩌서. 아이고, 몸도 안 좋고 양어깨에 막 죽겠네. 그러기면 다 담아질 그릇이냐. 그럭은 분명은 그럭은 분명하다마는 그럭도 다 담는 그럭이더냐. 담을 수 없는 그럭 또한 분명하고. 아, 이 사람 보니 참 이 사람이 머리가 대단한 사람이요.
네.
하, 대한민국을 들었다 놨다 할 정도로 머리가 대단해요.
음.
그릇은 그릇인데 담지 못하는 그릇이 아니더냐. 그런 사람이 분명하다. 그럴 적에 이 사람을 자, 지금까지 살아온 결과 이 사람 참 어찌 보면 파란만장할 정도로 화려한 사람의 사주가 어, 모든 것도 내가 보이지 않게 내가 쥐었다 폈다 할 수 있는 그 정도 능이 대단한 사람이라고 평가해줘야 이 정도면은.
네.
그런 사, 사주팔자 분명하지만은 어찌 보면 사주가 좋다고 하겠냐, 이 사주를 나쁘다고 하겠냐.
오.
아, 좋다고 할 수도 없지. 담을 수 없는 그릇이 분명하고 이 사람 또한 지금까지는 그렇게 살아왔지만 입설구설 이 사람이 관재술도 항상 끼고 사는 사람, 이 사람이 항상 조용하지는 못하는 사람, 사주팔자가.
네. 네. 음.
그런데 내가 이 물은 물인데 내가 그 물이 내가 그 물에 쓸 수 없는 사람, 그 정도인 게 담을 수 없는 사람이 분명한 사주팔자가 아니더냐.
네. 음.
그러다 보니 이 사람을 보자. 다 금년으로 작년으로 금년으로 다 들어가서 볼 적에 아, 이 사람 입설구설에도 굉장히 시끄러워. 이 사람이 원래 사주가 이 사람이 조용히 평탄하게 가는 사주는 아니여.
네.
그다 자 초년이요 중년이요 그때 이게 어느 정도는 나 이렇게 이렇게 자기가 그래도 그렇게 평 어느 정도는 걸어왔지만은 아 지금은 오십을 중을 지나가는 어, 시점에 있어서는 이 사람이 내가 많이 파도를 타야 돼요.
네. 음.
어, 파도 인생을 걸어야 된다. 다 이 사람 또한 건강도 그렇게 썩 좋지 못한 사람이요. 내가 어디가 어, 놓아도 조금은 건강에서도 놓고 가는 사람. 이 사람 사주팔자가 일반인 같지만은 일반인 사람들이 볼 때는 일반인 같지만 일반인 사주가 아니요.
네.
굉장히 이 직성의 사주를 많이 갖고 있고 그러니까 자기 삶에 있어서 우유곡질이 많을 거예요, 이 사람이.
네.
그래서 앞으로 가는 행복은 어떠냐. 금년에도 그렇게 좋다고는 못하고 내가 내 입이 이 사람이 굉장히 어찌 보면은 이 정신적으로도 그렇게 맑은 사람이 아니여.
네.
그러니까 내가 육체적으로 굉장히 건강한 사람이 아니야. 내가 볼 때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의 행보가 좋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올해 금년에도 이러고 저러고 시끌할 것이고 앞으로 있어서는 관재가 앞장을 서 있어. 그리고 이 사람 건강에서도 그렇게 많이 놓고 가라는 사람 사주팔자. 이 어, 초련이다. 이 지금 시점에 와서는 굉장히 내가 이 파도를 또 큰 파도를 넘어고 타야 돼.
네.
그런 사람 사주다. 내가 볼 때는. 어, 일반인은 아니에요.
음. 네.
일반인 같이 살아도 사주를 보면 굉장히 내가 거머쥐고 내가 쥐었다 폈다 하고 많은 것을 내가 음, 쥐었다 폈다 할 정도로 그 정도 능이 갖고 있는 사람 사주야. 근데 내가 쥐어도 준 것이 아니고 담을래도 담을 수 없는 그릇이요. 이, 이, 이분이 그런 사람으로 나는 보인다 이 말이에요.
음. 네. 네.
어, 무엇이 궁금해서 나한테 물어봐.
아. 사실 저는 궁금한 게 이분에게 이천이십오 년도에 일어날 일들이에요.
예. 예.
이제 추후의 일들을 신점으로 좀 예언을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 이 사람은 내년철로 들어가서 이제 이십오 년도에 들어가서 그렇게 조용하니 내가 순탄하지. 지금은 내가 잘 편안하게 내가 가지고 그냥 이렇게 누르고 앉았었지만 그때 가서는 다 터져 나오지. 뭔가가 내가 나를 응, 솟구치도 뭔가가 나를 쑤셔대도 나를 이제 그 바, 내가 앉는 자리에서도 내가 가시방식이 되겠지.
네.
그러다 보면 이 사람이 어찌겠어 이제 소리가 나오겠지. 그럼 이 사람 굉장히 힘들어. 안 좋은 것이 무엇이냐. 내가 인간에서도 굉장히 휘말려 있는 내 말을 할 말을 하고 살아도 그 사람은 그 발언은 굉장히 나한테 위협을 내가 가지고 가는 그 발언이 될 것이요. 그 정도로 왜 굉장히 입설구설에 간제 입설 앞장서 있는 그런 수가 굉장히 안 좋아요, 이분이.
아, 네.
그래서 앞으로도 내년뿐이 아니라 음, 이, 삼 년 사이에 굉장히 조금 많이 회오리 바람이 당신 앞을 치고 갈 것이요.
아, 네.
그 정도로 조금 들어있는 사람이다.
음, 네.
예.
아,
어찌 보면은 이 사람이 원래는 이 사람 사주팔자 정치물을 먹고 살아란 사주팔자요.
네.
그것도 있어. 근데 내가 볼 때는 정치물을 먹었던가 말았던가 담을 수 없는 그릇이다. 예.
음,
결론은 그런 사람으로 내가 보여, 음, 받아져요.
어. 그러면은 이분의 금전운이나 이 재물운 이런 것들은 좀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네. 금전은 그럭저럭 지금까지는 갖고 왔지. 크다기 성내 그러시고 내가 쓸 수 있는 금전이던가. 하지만은 이 사람은 내가 아까 말했잖아. 쥐었다가도 다 내려놔야 돼요.
네.
어, 당신의 앞으로 이제 중후반이 됐잖아.
네.
어? 그래서 앞으로 이제 노후에 가서나 뭐 그렇게 좋지 않아.
음.
행보가 내가 남들 앞에서 정말 내가 내 자존심 내세우고 진짜 이렇게 화려하게 그렇게 가지고 갈 만한 사람 사주 잘 절대 그런 건 아니요. 이 사람도 굉장히 나한테 바람도 바람도 바람 나름인데 바람이 좋은 바람이 아니야. 이제 나이 이 나이 먹어서는 그 부분을 굉장히 이 사람도 치고 넘고 해치고 가야 되는데 어찌 보면 이 사람이 아주 요물스럽고 아찌게 얻어지 내가 그냥 나오는 대로 말할게.
네.
이 사람이 뭐 어떻게 보면 뭐라고 평가를 해야 되냐, 한마디로 말하면 교묘한 사람. 굉장히 그런 게 있어. 그렇게 내가 자기 신상이 좋냐 폈냐, 진짜 멋같이 살아야지. 그렇게 내가 어 다 내가 뿌리는 대로 걷는 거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이제 그 하나씩 하나씩 그게 이제 다 자기 앞에 서는 격이 아니더냐, 내가 볼 때는 그래요.
아, 그러면 선생님 보셨을 때 금전 재물로는 좋다라는 말씀인 건가요?
응. 응?
아니면은
아까 시큰 얘기해. 금전은 왜 좋아?
안 좋다는 거죠?
당연히 안 좋지. 그럼 금전이 없, 이상 없어.
아, 아, 네.
없고 내가 가진 것도 지금 다 놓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음, 마음도 몸도 금전도 쥐었던 것도 모든 것이 하나같이 이제 물거품이 되는 그런 부분 정도로 각, 어, 이 사람 사주 또한 왜 일반인이 같으지만은 우리 같은 사주를 많이 치고 가야 할 부분이 많아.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인간에서도 덜해야 되고 내 몸부터 마음부터 내가 준 것도 모든 거 놓고 남은 것은 무엇이냐. 앞으로 내가 가는 길에 있어서 굉장히 힘들어.
네.
어, 인간 입설구설이나 모든 부분에 있어서 많이 힘들고 몸이라도 잘 지키고 살면 다행이다 이 말이야.
네.
그 정도로 내가는 내가 보일 때 그렇게 보인다 이 말이에요.
아. 아, 그러면은 어쨌든 간에 선생님께서는 사람들을 살리고 도와주는 이제 어쨌든 역할이시잖아요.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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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요.
이분이 지금 선생님 앞에 지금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주시고, 원래 선생님 스타일대로 조언이나 또는 이 사람을 좀 뭐 어쨌든 구설이나 이런 거 조심해야 될 것들이 많다고 해주셨으니까 좀 살려야 된다면 어떻게 해주실 것 같으신지.
네. 네. 응. 네. 네. 아니, 지금 내가 어, 나한테 내 앞에 왔다 오셨다 다 비워라 마음.
네.
음, 지금부터 정말로 어, 다시 태어난 마음으로 살아라.
음, 음. 네.
나는 그런 말을 조언해주고 싶지.
다시, 아, 다시 태어났다 생각하고.
어, 어, 그 정도로. 어, 어. 이분은 원래 이제 어떤 사람이면 처음부터 내가 어떤 뭐 그런 조금은 비양은 그런 마음을 먹고 살라고 싶은 사람이 있겠어. 근데 그런 환경에 내가 주어져서 살 수밖에 또 없는 사람이 이 사람 사주팔자예요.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이분 또한 이제 어쩌다 보니까 자기도 그 사람이 됐겠지.
음.
어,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오다 보면 사람은 내가 쭉 누가 뭐라 해도 나는, 누가 뭐라 해도 나는 내 길을 가다 보면 바른 길로 간다고 나는 생각하고 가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 각 중에.
그렇죠.
그 사람 중에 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결과가 이렇게 와. 내가 말이잖아. 내가 그만큼 뿌린 대로 내가 헌만큼 내 앞에 서는 거요.
네.
누구한테나. 그래서 그, 그게 또한 영원한 것이 아니지. 바른 길을 갔을 때 내가 그 어떠한 정상을 내가 바라보고 그 자리까지 내가 저기 여기 있지. 그러지 않고 조금은 비, 이렇게 해서 그랬을 때는 그게 정상이 있겠냐.
음.
응, 그런 사람과 같다. 내가 볼 때는 그렇게 말해주고 싶어.
음.
앞으로 지금부터라도 모든 걸 다 비워내고 어, 그냥 빈 마음도 아무 어, 그런 마음으로 살았으면 어, 나는 그런 말 해주고 싶지.
네. 약간 어떻게 보면 도 닦는 듯한 느낌으로 삶을 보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거예요.
그렇지. 응. 이분은 그래야 돼. 예, 예. 어, 그런 분이라고 어, 나는 생각하는 거야.
어, 좋습니다.
예.
자, 오늘 일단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고요.
예.
오늘도 영검하고 너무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